하려고 그랬잖아. 근데 긴장하고 있어. 긴장하고 있어.
야, 근데 성 때문에
나 당연히 형 들어올 줄 알았는데.
뭐 원하는 게
어, 재혁이 형.
열심히 재밌어요. 닌 재밌다. <laughs> 닌 재밌다 이거지 지금. 약간 그런 게 필요하다.
박스원, 박스원, 승환이 박스원.
뭐 그런 게 해줘야 우리가 좀
투투 밑에 투투
승훈아 잠깐 쉴래?
밑에 투투.
내가 잡아줄까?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 정범이 올라오고 재원아 쳐지고
예, 이것만 하면 되는데 뭐 같아.
둘둘 하라니까. 자, 요거 다음에 작전 타임입니다.
Good shot!
우찬아, 우찬아, 공격 하나 성공하면 작전 타임 불러. 타임 불러, 타임 불러. 정범이 올라오고, 정범이 올라오고. 우찬이 두, 그렇지, 두 명. 형! 밑에 두 명, 밑에 두 명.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부터.
없다, 없다. 아. 어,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갔는데. 아니, 막았다 했다가 한 번 더 갔어.
되게
재월비네, 재월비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스스로 생각하면 되죠 뭐. 성인 농구. <laughs>
찬스.
오케이.
좋다, 들어갔다. 아이고. 다시 한번 쉬고, 오케이. 좋다, 들어갔다. 최고나!
오.
삼 점, 삼 점.
아 이렇게 되면
계속 박스.
박스원, 오케이. 홍정 올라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에이 유.
아. 아, 어렵게 들어가네, 어렵게 들어가. 좋다. 파울, 파울.
수비 수비 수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뒷선 체크.
순식간이다. 역전의 분다.
아, 필요 없다.
와, 이 제도 이 제도 없애고 싶다. 우리는 아무런 나의 불짜리야. 원포인트 간과했는데 기분이다 이거 진짜 점수 너무 안 되는데.
하이 아무도 없어. 어? 뭐지?
그럴 수 있어.
저기 조금 안 쳤잖아.
안, 안 줬잖아. 공 안 줬잖아.
그래도 현대, 현태는 다 쓰리백이.
공 안 없는 사람은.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원아, 하이 좀 잡아줘라, 하이. 하이 없다. 오!
사이드.
그전, 그전, 그전.
야, 가까운 사람 말 들어야 되는 거야, 이거?
현욱이가 더 젊어.
야, 가까운 사람 말 들어야 되는 거야, 이거? 나이 많은 사람 말 들어야 아이고!
진동이
어, 이거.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 뒤에 또 재훈이가 나. 와, 진짜.
존나 높아.
뒤에서 보게.
됐다. 아이고야.
저 너무 진짜 편하게 하네.
앞선의 도로.
편하게 한다. 야. 형님 오다음 팀은 그냥 막 던지세요. 다 잡아줄 수 있어요.
음. 우리 다 들어갈게.
조끼가 문제다.
창영이 형이 오는 바람에.
리본다고 이제 수비까지 하나. 반칙 반칙.
아까 소금도 가지고.
그렇지. 아, 멋있다.
동점 동점.
동점. 아, 오케이, good shot. 자, 수비 하나.
체력 다 빼놔라, 체력 다 빼놔.
야, 말이 없노, 말이.
더 열심히!
통정, 말, 토크.
있는 힘을 다해!
오라, 오라, 오라.
마지막 경기다 생각하고!
연장 한 번 더.
오라, 오라.
연장 좋네. 왔다, 왔다. 오!
어.
오예!
어.
빨리. 옷 갈아입어.
빨리 오 분밖에 안 남았다.
우리의 메딕. 우리의 메딕. 충전하러 왔다, 이제. 오!
오늘 들어갈 것 같다.
왔다.
아, 이거야, 뭐야, 이거야, 뭐야. 이거 파울이잖아, 진짜.
몸으로 잘 막은 것 같다, 지금.
아니, 그냥 몸으로 그러니까 잘 막았어, 파울이지.
아, 저.
몸으로 잘 막았어요, 파울이지.
이게 우린 약간 그런 게 있다.
떠가지고. 아니, 떠가지고 컨택. 몸이 떠서 컨택인데 파울이지.
장섭이 형은 만나요, 막아야 네.
삼 점이 괜찮아.
삼 점 선수 잘한다.
작년부터 대결인데 이거는 김경민 대결인데.
야! 자, 따라가자, 따라가자. 콜 해야지, 콜.
콜, 콜 부르셨어요? 오! 와!
와. 야, 벌어져나.
이건 어쩔 수 없다. 잘했다. 어, 태근이 형 good screen. 태근이 형 good screen. 어, good.
이렇게 되면은 모두가 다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
아, 이건 파울해라.
꼴찌가 되는
아니, 형 공격 어떻게 하지?
더러운 현상. 아, 삼 점 노렸는데 지가 안 듣고 삼 점 노렸다. 멋있었대.
아, 까비, 까비.
괜찮겠다. 현석이 지금 여기서 이겨주는 게 우리한테. 현석아 이겨라. 우리를 위해서. 이게 우리한테 나왔잖아요. 상대 이 승보다는 일단 승부를. 반대 반대 반대. 좋다. 현석이 넣어라 넣어라. 됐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나이가 나와.
야! 자, 하나만 더 잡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더 잡자. 하나만 더 잡자, 하나 더 잡자.
안 썼으면 하나.
한 발 더 뛰자, 한 발 더 뛰자. 그래, 나이스, 나이스. 한 발 더 잡자, 한 발 더 잡자.
좋다. 우와 우와 우와.
저 사이를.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go.
나이스. 야 진짜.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우와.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저걸 살리네 지금 근데.
어.
야, 홍재 멋있다.
어, 멋있다, 멋있다.
살아있어 살아있어.
멋있다, 멋있다.
참지 마라 지금 괜찮아.
성재 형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네.
아.
와, 와, 멋지다.
체력 다 써라. 이 분.
됐다. 오케이.
시간 천천히 더 뛰게.
한, 하루 이틀 아니야. 들어갔다. 어?
할 수 있겠네.
안 되는데.
예, 예. 아. 테크니컬, 테크니컬.
뭐 있냐?
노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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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로당. 경로당.
아이고.
작탐. 작탐 카메라 끊어주세요.
다시 키는 방법 뭐야?
들고 있어야 돼.
멈출 수 없다.
<laughs> 들고 있어야 돼.
들고 있어요.
가비, 가비.
오랄비 화이팅! 아, 추워.
오랄비.
전문용 사카시.
어?
남줄 알았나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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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어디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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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야. 중요한 삼 점인데.
우리 팀 얘기하고 있었는데.
녹음
어, 났어. 그냥 감이 없는.
어떡해. 녹음 다 됐어.
아, 괜찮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신랑.
까비 까비 까비.
현석이 형 이기겠다. 현석이 형 이기겠다.
그러니까 그러긴 하던데. 현석이 애인 있었어. 좋다.
팔.
오케이. 아유.
아, 아, 아. 내가 넘어져.
자, 빠른 공격, 빠른 공격.
일 분.
야, 우리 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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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 자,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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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가져 그래. 도박, 도박.
우리의 시에 구 초, 구 초. 파울이에요?
파울, 파울.
오십삼 초 남겨놓고
야, 몰아들여, 몰아들여, 몰아들여.
점수 차이가 많이 난다 싶으면 다시 현태 넣고 이런 식으로 하면
뭐야 이게?
파리도 있으니까.
그래서 도박이, 그래서 도박이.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시합 때 못 넣노.
아, 이거.
어, 어, 어.
덩크.
아니 방금 현
지공 지공 지공.
아, 다르다 진짜.
방금 현석이
이십사 초.
one time one time.
아, 막 따라해
어.
스톱, 스톱. 십칠 초.
아니야, 십사 초네.
어. 아, 십사 초.
십칠, 십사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사, 오케이.
사, 삼, 이, 일.
오, 사, 와, 연장한 뻔했다.
육십사, 육십사.